스마트폰에 혹사당한 내 눈 단 1분 루틴으로 살리세요. 혹시 지금 스마트폰 글씨가 흐릿해 보이나요? 당신의 노안 10년은 더 빨리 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우리 눈의 줌 기능을 하는 이 근육, 하루 종일 스마트폰 보느라 딱딱하게 굳어버렸거든요. 이대로 두면 진짜 큰일 나요. 딱 1분만 투자해서 눈의 노화를 늦추는 법. 첫 번째, 눈물샘 펌핑. 뻑뻑한 눈 즉시 해결됩니다. 눈을 꽉 감고 셋. 편하게 뜨세요. 딱 5번만. 이것만 해도 눈이 번쩍 뜨일걸요. 두 번째, 초점 리셋 스트레칭. 노안의 주범, 굳은 근육을 풀어줍니다. 자, 손가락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제 창밖 제일 먼 곳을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카메라 줌처럼요. 왔다 갔다. 하루 딱 1분. 뻑뻑했던 눈이 촉촉, 흐릿했던 시야가 선명. 더 늦기 전에 당신의 눈을 지켜주세요. 눈 침침한 친구에게 영상 공유해주고 매일 따라 해보세요.